어휴, 자, 드디어 이제 마지막 집.
잠깐만. 이거 경상도 아니야?
마지막 집. 맞습니다. 제가 고향으로 모셨어요.
경기도예요?
제가 또 경상도 대구 출신이잖아요.
아, 이거
이게 바로 우리 경상도 음식.
그쵸?
이 수구레탕.
어머, 나 처음 봐.
수구레 들어보셨어요?
전 들어만 봤는데 먹어본 적이 없어요.
네네.
뭐, 정확히 뭐예요, 수구레가?
우리 시청자분들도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네. 수구레?
수구레라고 하면은 이제 소의 가죽이랑 지방 사이에 살이 좀 있어요. 근데 원래는 그거를 그냥 버렸어요, 옛날에는.
오. 음.
근데 우리가 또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극적인 일, 6.25 전쟁이 일어나고 나서 사람들이 이제 먹을 게 없다 보니까 미군이 먹다 남은 거를 이렇게 모으고 모았는데 그 소 가죽에 붙어 있는 이 조금의 그 살도 그게 또 아까운 거야.
살 같은 거를.
그래서 이거를 긁어내서 탕을 끓인 게 이 수구레탕의 이게 뭐 시작이라고 이런 썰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이게 이 경상도에서부터 시작이 됐다고요, 원래.
네, 경상도 쪽에서 시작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또 우리 전곡의 숙이네 소머리 국밥이라고 여기가 또 소머리가 또 유명해요.
그쵸. 이게 보니까 말씀해 주신 거 들어보니까 연천에서 여기만 수구레탕을 한대요.
음, 맞아요.
예.
전곡 연천에서 여기만, 연천 전곡에서 여기만 이 수구레탕을 맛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국 딴 데서는 이런 거 못 봐요.
사실은 소머리 국밥 같은 경우에는 많이 먹잖아요.
예. 그죠, 그죠.
일반적으로 많이 먹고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도 있는 것 같은데 수구레탕 같은 경우는 저도 처음 보기도 하고 비주얼이 좀 생소하긴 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살짝 봤는데 고기가 거의 고기 반?
네, 네.
거의 아니야 그 느낌도 맞는데 고기 반, 뭐 야채, 그 다음에 이런 그 당면이 그래서 상당히 먹기가 되게 좋다.
물반, 네. 야채,
종류별로 되게 많아 푸짐하기도 하고 그래서 아까 말씀해 주신 거 들어보니까 단순하게 밥을 먹는 것뿐만 아니라 술안주로도 많이 드시기 때문에 많이 찾아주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와, 궁금한데요?
푸짐하죠. 맞습니다. 이게 또 저희가 또 이제 대구랑 부산 쪽이 또 이제 많이 춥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근데 이쪽은 바람이 되게 칼바람이 불어요.
대구가?
예, 대구도 그렇고 부산도 그렇고 칼바람이 불다 보니까 피부도 되게 건조해지고 또 그리고 되게 외적으로 되게 얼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뜨끈하고 그리고 이게 또 콜라겐이 되게 많아요. 소머리 국밥 자체에 콜라겐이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연천보다 대구가 더 추워요?
안 가본 지 오래돼서 모르겠어요. 엄마 미안해요. <laughs> 안 가본 지 오래돼서. 근데 이 피부 미용에도 이게 소고기가 되게 좋아요.
그렇구나.
한번 드셔보세요.
아, 먹어보죠.
네네.
국자가 있으니까 제가 일단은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음,
이런 식으로.
이 고기가 특유의 그 수구레 특유의 고기예요.
나 이 고기의 식감이 되게 궁금해. 왜냐면 지금 볼 때는 아까 얘기해 주신 것처럼 지방이랑 기름이랑 그 다음에 그 살코기 같이 붙어 있는 것 같은데 되게 부드럽게 느껴지거든요.
네네. 네, 맞아요. 음,
제가 집었을 때는. 근데 약간 부드러우면서 식감이 또 있을 것 같아.
예전에는 이걸 다 버렸었어요. 맞아요. 부드러우면서도 쫄깃쫄깃한 게 이 수구레 진짜 식감이 와.
그쵸? 먼저 출발해도 돼요?
아, 먼저 출발하시죠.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먼저 먹어볼게요.
시원하게 한번 드셔보세요.
야, 이게 약간 쿰쿰하네.
궁금하죠? 소고기 특유의
야, 묘하네 이거.
단맛이 싹 도는데 이게 매콤한 맛으로 톡 쳐주면서 아, 후추!
뭐예요? 후추.
후추도 이렇게 솔솔솔솔 뿌려서
와, 이거
완전 술안주죠.
국물에 거기다 데쳐.
음.
묘하다. 이거 약간 쿰쿰한 맛이 나는 거죠, 원래?
음.
이야, 이거
이 고기는
음.
네.
태워도 태워도 그대로 있어요.
데워도 데워도
음.
태워도 태워도 그대로 있다고.
이게 수구레가 이 그 리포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중간 그 살을 말하는 거 맞아요?
예.
오, 야 역시, 야 역시 대구 사람이
가죽 안쪽 근육살. 가죽.
그럼요.
다르네.
실력이 안 되면은 저는 공부라도 해야 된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해왔죠.
이야.
그리고 진짜 제가 오랜만에 먹어봐요, 수구레를 진짜.
근데
술을 드셔도 이거는 술이 안 취한대요.
술이 안 취해요?
음, 음,
안 취한대요.
어머, 나 왜 이렇게 취하는 거야, 근데?
음.
얘랑 먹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원래 어렸을 때도 자주 먹었어요?
저는 대구에 있을 때 자주 먹었어요.
아, 그래?
네.
지금은 귀한 음식이에요.
맞아요.
그전에는 진짜 엄청 많았었는데 지금은 찾지를 못해요.
음, 그죠.
양이 너무 작아서.
하는 집이 없구나. 에?
양이 너무 작기 때문에
아, 이 부위가 나오는 게 양이
음,
예. 한 마리 그게 소를 잡으면은 양이 조금 해가지고
적구나.
그죠.
안 줘요.
우리 사장님이 되게
그런데
그래?
많이 넣어주신 거예요.
저는 소머리를 시키니까 자동으로 이걸 저를
어.
같이 주는
음, 음,
섞어 주셔요.
거니까.
제가 이거 하는 지가 뭐 3년이 됐는데
어,
네.
소머리 계속 여기서 끓이고 이거 수구레랑 같이 해요.
음. 아,
오.
인기예요 이거.
그래서 이렇게 푸짐하게 나오는구나.
짱이에요.
이게 우리 사장님이 13년간의 내공이 여기 다 녹아져 있어요.
아, 묘하다, 이거.
저는 아무리 저기 해도 그대로 해요.
이게,
손님이 한 번 오시면은 계속 우리 집에 오셔.
음.
10년 전에 오신 분이 그대로 오셔.
음.
예.
왜냐하면 전국에서는 여기서만 수구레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먹었을 때 저 처음 먹어보거든요.
음,
처음 먹어봐요.
예.
근데 약간 쿰쿰한 맛이 나면서 처음에 약간 닭도리탕 맛이 약간 양념이 약간 닭도리탕 양념이 먹는다 그랬는데 첫 맛이 그랬고 뒤에 피니시가 약간 쿰쿰한 향이 나면서 어른들 진짜 좋아하겠다.
음. 어른들 정말 술안주로.
싫증이 안 난대요.
음.
술을 많이 드셔도 안 취한대요.
이게 단순하게 그냥 달달한 맛이 아니고 단순하게 그냥 고기 맛이 아니라 이 쿰쿰한 맛이 뭐지? 이 고기 향에.
이게 소고기 특유의 그 기름, 소고기 기름 맛이에요.
와, 이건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
수구레는 그리고 끓이면 끓일수록 더 맛있어요. 수구레 특유에서 기름이 죽즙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 고기 기름의 그 쿰쿰함이 이게 쫙 묘하네.
음, 맞아요. 입안에 싹 코팅되는 느낌. 그러면서 술을 먹을 때 소 기름이 같이 들어가면 위장을 코팅해주기 때문에 먹을 때 그냥 먹는 것보다 수구레랑 함께 먹으면은 술에 덜 취하고 위장 보호에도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또 소고기다 보니까 정력에 그렇게 좋아요. 네.
그렇게 좋아요.
아, 그리고 이게 무가 들어간 거 보이는데 이 무 때문에 약간 단맛도 나고 되게 시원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소 자체가.
무를 나박 써줬네 아무. 와.
그리고 우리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 장아찌를 하나 딱 먹고.
직접 서울분이 오시면 이거를 사가셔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맛이에요.
사갈 것 같아요, 사장님.
예, 사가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맛이에요. 이게 어릴 때 저희 어머니, 그리고 저희 할머니가 해주시던 그때 그 맛이에요. 재료 좋은 거 쓰시죠?
사장님은
그렇죠. 제가 밭에서 따가지고 제가 담아요.
그럴 줄 알았어. 우리 할머니도 밭에서 직접 다 했었어요.
우리 어머니가 이거를 지금 농사를 지셔가지고 우리 그 고춧가루로 그거로 하고 이것도 또 장아찌를 내가 만들어서 드려요.
이거 키우셔가지고 하시는 거구나.
옛날 생각 너무 난다. 그리고 이게 또 수구레 우리가 너무
야채는 다 거기서 이제 시댁에서 다 가지고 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수구레 너무 빠져 있어가지고 소머리 국밥에 손도 안 댔어 지금.
아, 그러네. 이거 좀 줄여줘요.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좀 줄여줘요.
살짝 줄이고. 자, 이게 또 소머리 국밥은 또 이거 봐요.
소머리국밥
지금 이 겉에 보이죠? 이게 이 막이 진짜 좋은 기름을 썼기 때문에, 좋은 소를 썼기 때문에 기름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아니.
자, 이렇게 고기 있고 당면이랑 듬뿍 주셨는데
먹어봐요. 간 안 해도 되나? 간해야 돼, 간.
간해야 돼요?
응, 먹어.
소금.
일단 먹어. 고기만 드셔보세요.
예, 한번 먹어볼게요. 기름이랑 고기랑.
진짜 갖다 놨으니까 와사비
이거는 되게 맑은 맛이에요.
나 숯불이가 너무 맛있는데, 근데?
다른 뭔가 뭐 이것저것 첨가된 게 아니라 진짜 맛있는.
네. 소금하고 후춧가루만 넣으시면 돼. 이걸 이제 이걸 찍어 드시면
아, 이거 찍어 먹으면 되는 거구나.
그치, 원래는 이거 찍어 먹는 거지.
돼요.
소 머리를 푹 고우다 보니까 그 깊은 맛이 싹 다 배어 있는데, 거기서 이 육수에서 저는 딱 느꼈던 게, 다른 프랜차이즈 같은 집 가면은 되게 뭐 MSG라든지 이런 첨가물을 되게 많이 쓰는 데가 있어요.
간이 돼 있어요.
근데 우리 사장님 국밥 딱 먹었을 때 느낌이 되게 맑다.
야, 이거 쫙쫙 떠.
맑으면서 이게 소고기 국밥 먹을 때, 소머리 국밥 먹을 때 특유의 그 끈적끈적함이 있어요. 그 끈적끈적함이 너무 기분 좋게 지금 느껴져요.
나 그거 좋은데. 그게 있어야 뭔가 진한 느낌이 나.
맞아요. 소 국밥 먹을 때 이게 안 느껴진다? 그 분명히 뭔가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자연스럽게 소 머리를 삶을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점액이기 때문에 이게 안 느껴진다? 뭔가 잘못된 거예요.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이게.
저거 와사비 간장에 찍어 드시라고.
이 고기를 와사비 간장에.
저도 먹어볼게요.
예.
춘향이 간장에 싹 해서.
와, 고기 자체가 맛있네.
확실히 고기를 좋은 거 쓰죠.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그 찐덕찐덕한 느낌이 나요. 음.
이 찐덕찐덕한 느낌이 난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또.
아, 그래요?
이 소 머리를 저렴한 거 쓰잖아요.
네네.
되게 좀 안 좋은 거.
음. 음.
그러면은 찐덕찐덕한 느낌이랑 같이 소 누린내가 확 올라와요.
음.
진짜 저 그냥 어떻게 보면 저 진짜 곰처럼 못 먹는 게 없어요. 근데 화가 나.
화내지 마시고요.
소머리국밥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가지고 전에 맛없는 거 먹는 게 막 생각이 나서 화가 나요 막.
음.
진짜 이게 소 머리를 좋은 걸 쓰면은 누린내도 안 나고, 근데 입안 가득 이제 그 기분 좋은 끈적거림 딱 느껴지면서 소 특유의 담백함이 뒤를 딱 때려줘요.
그쵸. 음. 음.
근데 안 좋은 소머리 쓴다 그러면은 끈적끈적한데 누린내가 막 올라와가지고 이거 뱉을 수도 없어. 잘 안 뱉어져. 입에 막 기분 나쁘게 막 남아있어 이게.
이거는 근데 너무 맛있네요. 그쵸? 신선한 고기를 썼기 때문에 얘기해 주신 것처럼 국물도 되게 시원하고 되게 맛있는데 저는 이 친구
근데 되게 맑아요. 고기도 되게 좋은 거 쓰시고. 수구레 첫 경험이죠 오늘 수구레가.
처음 먹어보는데요. 이게 고기 부위마다 느낌도 좀 다르기 때문에 어떤 고기는 먹었을 때 약간 고기 그 육즙이 많아가지고 씹히다가 어떤 부분 먹었으면 약간 기름이 많은 부분 씹히다가 했는데 어떤 부위를 먹냐에 따라서 이게 맛이 달라지니까 느껴지는 텍스처가 달라지니까 너무 좋네요.
네네. 되게 재밌죠. 그죠. 그리고 또 이게 수구레 자체가 이게 몸에 들어오잖아요.
와우.
그러면은 소 자체에 그런 효과가 있어요.
아, 이거는
알코올을 해독해요. 너무 맛있게 먹어.
확실해요?
간 기능을 강화시켜 주다 보니까, 예, 소고기 자체가 간 기능에 강화를 주다 보니까 알코올에 막 진짜 간도 안 좋으신 분들 소고기 많이 드시잖아요.
수구레가? 음. 음.
그런 것처럼 술안주에서 먹으면은 덜 취하고 또 다음날 숙취도 덜해요.
음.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 먹으면은 되게 고급 음식 먹은 느낌이 딱 나잖아요.
그니까.
옛날부터 귀한 음식이었으니까.
맞아.
근데 이 귀한 소고기 음식, 자, 이 수구레가 1인분에 13,000원이에요.
음.
이렇게 한 그릇 나오는 게 13,000원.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술 드시러 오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이 뚝배기보다는 이렇게 팬으로 해가지고 오랫동안 은은하게 끓이면서 먹을 수 있게 요건 한 2인분 정도 되고요.
그렇지. 식사로 오신 게 아니니까.
근데 1인분에 13,000원이라는 거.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소머리국밥, 우리 사장님이 정말 정성스럽게 오랜 시간 동안 푹 끓여내신 이 소머리국밥은 1인분에 8,000원.
3,000원. 음.
1인분 8,000원. 요즘에 국밥 한 그릇 8,000원 하는데 소머리국밥은 8,000원 주고 잘 못 사 먹어요.
거의 10,000원 돈이에요.
그죠? 근데 8,000원 우리 사장님께서 정말 이 프라이드가 느껴지잖아요.
야, 우리밖에 없다.
전국에서는 수구레 그리고 소머리국밥 이렇게 맛있는 거 여기서밖에 못 먹어요.
아, 근데 나 수구레가 너무 맛있다.
우리 전국에 숙이네 이모가 정말 정성스럽게 만들었을 거예요.
이거 봐. 너 어떡해.
신선한 야채만 썼죠. 이 반찬들 우리 사장님께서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
아니, 김치 너무 맛있어요.
우리 장모님께서 직접 농사하신 거를 직접 우리 사장님께서 싹 조리하셔가지고 이렇게 딱 내주시는데, 아, 시댁.
장모님의 시대.
예. 근데 특히나 이 전 장아찌가 이게 너무 맛있는 게,
저도 담그시는 건가?
이것도 진짜 맛있는데요. 근데 수구레가 먹으면은 소머리국밥도 그렇고 입안이 딱 기름이 코팅된 느낌이잖아요.
기름이 있어서 약간 느끼함 나서 먹어주면 깔끔해진다.
근데 요거를 딱 먹으면 깔끔해요.
이야, 맞아 맞아. 이거 봐요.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 지금 보면 술에 볶거든요. 이거는 거의 또 대부분 고기야.
저 살코기.
그쵸? 근데 또 옆에 보면은 이것도 대부분 또 이게 기름진 걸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맛이 완전 다르다는 거죠. 텍스처도 다르고. 근데 그게 너무 재밌다는 것이지.
골라 먹는 재미.
이거 봐, 이건 다 거의 고기야.
이건 고기고 어떤 거 보면은 곱창 같은 느낌의 기름도 있고 말캉말캉 씹히다가 좀 부드럽게 씹힌 것도 있다가 그리고 매콤한데 이게 양념이 쏙쏙 배어 있으니까 와, 너무 좋은데요. 우리 이 전국에 그죠?
근데 이게 좀 신기하다. 내가 처음 먹었을 때 약간 쿰쿰한 느낌이 났거든요.
예.
그래서 어? 뭐지? 뭐지 했는데 먹다 보니까 또 안 나는 것 같네. 왜 그러는 거야?
이제 경상도 사람이 다 되신 겁니다.
익숙해진 건가?
예, 맞아요. 저희는 어릴 때부터 전 이걸 먹다 보니까 너무 그리워요.
많이 안 나.
난 쿰쿰한 느낌도 안 나. 그냥
처음에 먹을 때 그랬어요? 안 났어요, 잘?
제가 처음 먹었을 때가 한 25년 전쯤.
아니, 오늘.
오늘요? 전 하나도 없었어요. 하나도 없었어요.
나는 먹자마자 쿰쿰한 느낌 확 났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원래 수구레 느낌이에요.
뭐지? 했는데 계속 먹다 보니까 또 안 나네.
이제 수구레 적응이 되신 거예요. 저 어릴 때는 막 아이고
이렇게 여긴 걸 잘라놨어요.
아,
이거를
이렇게 나와요.
그래.
이렇게 잘라놨어요.
야, 내가 이거
이거 완전 또 밥도둑 아닙니까 이 녀석이 또. 아우 소리 봐. 어때요?
너무 맛있어.
딱 좋아요?
응.
좋다. 입안 쫙 기분 좋게 기름으로 코팅하고 장아찌로 와 정말 맛있게 먹는다.
야, 이거 근데 술안주 되겠다.
한 숟갈 푹 떠서
이거 밥도 말아도 난리 나겠는데?
찍어서 먹고.
서울 분들이 오신 분들이 이거 사가셔요.
장아찌 하나.
달라고.
아, 그럴 것 같아요, 이모.
너무 좋아.
제가 당면 먹어볼게요.
네, 예.
당면도 같이 있는데.
야,
이렇게 또 국수가 들어가 주니까 당면이 들어가 주니까.
이게 또 당면이랑 같이, 그러니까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얘 같이 이제 물러져 있는 이제 무랑 그다음에 뭐 파랑 그다음에 양배추도 많이 들어갔거든요 지금.
음, 네, 음, 어 맞아요. 양배추도 많이 들어갔어요.
이런 것들이 다 물러지면서 같이 먹으니까 아 너무 부드럽게 쫙 들어오면서.
술 계속 먹다가 여기다 그냥 밥 하나 그냥 여기 탁 넣어가지고 이렇게 비벼서 먹어요. 친구들끼리는 이렇게 먹잖아요. 거기서 또 이제 숟가락 섞으면서 이렇게 또 정이 오고 가는 거죠.
요즘 좀 조심하긴 해야 되는데 사실은 해야 되는데 이 채수가 딱 뿜어져 나오는 게 너무 좋다.
맞아요.
와 이거 근데 수구 너무 맛있는데요?
음, 그죠? 여기다가 밥 두 공기 해가지고 이렇게 꾹꾹 눌러가지고 이렇게 이걸로 각자 떠서 2차 안주.
너무 맛있다.
거기다가
밥도 원래 말아 먹어요 원래?
이거 원래 밥 공깃밥을 먹다가 하나씩 다 먹고 나서 하나를 더 넣어서 이렇게 볶음밥처럼 이렇게
볶음밥처럼 해 먹나 혹시? 볶음밥처럼 해 먹어? 아, 그거 난리 나겠는데?
난리 납니다. 정말 난리 납니다. 근데 또 이게 먹다 보면 물릴 수가 있잖아요.
꺼져요. 네.
근데 이거를 밥을 넣고 이렇게 돌리잖아요.
음.
그럼 또 다른 맛이.
그럴 것 같아요.
또 다른 맛이.
왜냐면 이게 이 맛에 이 기름에 그 달달함에 탄수화물이 들어가서 전분이 딱 퍼지면 그거 죽는 거 아니야?
예. 음, 음, 예. 집에 전화해 늦게 들어갔냐고. 못 가 오늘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와,
실제로 근데 제가 친구들이랑 수구레탕 대구에서 먹을 때 이거랑 소주 먹다가 못 일어났어요.
응, 응, 응.
다들 너무 취해가지고 정신 놓고 그냥 먹는 거예요.
진짜.
이게 맛있으니까 안주가 맛있으니까 술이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이런 느낌이야. 와가지고 그냥 밥 먹으러 왔다가 아 소주 하나 주세요 하고 해가지고 <laughs> 밥 먹으러 왔다가 넘어가는 느낌이야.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냥 밥만 먹으러 왔다가 술까지 딱 생각나게 하는. 음.
아 너무 맛있다 이건 수구레탕 진짜 너무 맛있는데?
맞아. 이게 바로 경상도에서 시작된 수구레탕이고요. 전국에서는 숙이네 소머리국밥 딱 여기서만 먹을 수 있어요.
에서만 볼 수 있다.
음.
그래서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연천으로 이제 오시는 뭐 이 군인들도 많기 때문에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뭐 면회가 안 되지만 면회는 이제 외출 나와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이제 만나러 많이 오면 그렇게 많이 싸가신대요.
맞아요. 포장도 많이 하시고 와서 먹은 다음에 우리 자녀분들 복귀 시켜놓고 차 타고 다시 와서 포장해서 집에 가시고.
포장도 많이 가신대요. 응. 그러니까. 아니 왜냐면 내가 서울에서도 수구레, 그러니까 수구레를 그러니까 알긴 알았어요. 아 수구레탕이란 걸 알았는데 뭔지는 모르는 거야.
네. 아, 그런 분들 많아요.
먹어보지도 못하고 서울에는 없어요.
많아요. 예. 없죠. 잘 없어.
내가 볼 때 없어.
진짜 보기 힘들어요, 이게. 예.
아니 내 관심이 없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요?
음. 음. 그리고 수구레 자체가 손이 많이 가요.
아 그래.
손이 많이 가는데 이게 우리 사장님처럼 또 단가를 싸게 팔잖아요. 그러면 진짜 박리다매해요. 근데 우리 사장님께서 여기서 오래 하셨거든요.
와. 네.
오래 하시면서 단골들이 와서 먹고 가는 그게 좋아가지고 계속 손은 많이 가지만 단가는 많이 올리지 않고 저기 딱 1인분에 13,000원 딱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대요.
아 너무 맛있어.
돈 줄 나야 되겠죠?
이건 진짜 왜냐면 와 이거 계속 얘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 이게 약간 김치찌개를 먹어도 일반 찌개보다는 약간 고기 들어간 기름기 좀 약간 딱 떠있는 거 좋아하는데 지금 딱 비주얼이 딱 보면은 기름이 딱 떠가지고
네. 아, 돼지고기 딱 들어간 거. 딱 맛있는 기름이 딱 떠 있어요 지금.
기름이 쫙 떠가지고 여기 보면은 보세요. 국물 자체에 기름이 쫙 있죠.
야,
이런 기름이 쫙 있을 때 그 뜨거운 거에 밥이랑 해가지고 국물에 딱 먹었을 때 그 느낌 알잖아요.
알죠? 바로 휴대폰에서 집에 전화해 못 간다고. 딱.
그 느낌이 딱 들어오는데 입안에 딱 감싸면서 너무 막 고소하고 맛있는데 아 너무 좋다.
아, 오늘 방송 마무리 너무 좋았어.
어떻게 하지? 이건 제가 싸갑니다 오늘.
이거 제 건데요?
아, 제 거예요.
아, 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제 거예요.
가위바위보 씨 짜증나 씨.
장유 유서니까 제가 선배님한테 양보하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
아유, 뺏기기 싫은데.
너무 맛있다.
자, 진짜 오늘 방송을 또 저희가 네 곳을 다녔잖아요.
네. 네 군데였잖아요.
네 군데인데 마무리로 딱 칼칼한 이 수구레탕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
근데 딱 1인분에 13,000원이고 전국에서 딴 데서 못 먹어요.
이야.
여기서만 먹을 수 있습니다. 숙이네 소머리국밥. 여러분들,
숙이네.
소구레탕. 수구레, 네.
수구레탕, 수구레탕.
수구레탕 너무 맛있는데 이 앞에 있는
전골은 또 뭘까 궁금하네.
전골! 전골은 바로 그겁니다. 전골은 본편이니까 직접 방문하셔서 맛보시게 부탁드릴게요.
전골 궁금하다. 와.
와, 근데 수구레가 이게 예선전이면은 본편은 얼마나 대단할까요?
전골은 어떻게 나와요, 이모? 이모 전골은 어떻게 나와요?
사장님, 여기 전골은 어떻게 나와요?
예?
전골.
전골은 어떻게 나와요?
전골은 1인분도 드리고 2인분도 드리고.
이건 탕이고 전골이랑 어떻게 다르지 아까?
전골은 저기 탕은 이걸로 이 탕기로 나가고 이거는 전골은 이렇게 나가요.
네. 아 이게 전골이죠?
아, 이게 수구레 전골.
예.
아 그치.
여러분 저기 각자 드시면 이거 식으니까
아.
얘는 수구레탕, 얘는 수구레 전골 이렇게.
빨리 식사하시려면 이걸로 갖고 가도 되고 드려도 되고 이제 술
아 그치 그치.
아하.
드셨을 때 술 이걸로 이제 갖고 나오지요.
아
알겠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우리가 예선인 줄 알았는데 본선을 보고 있었네.
아 본선 다 봤네.
야, 끝내준다 진짜.
여기에 지금 보면 산삼주 팔거든요 여기.
산산주 한잔 탁 하고 그냥 여기 앞에 방 하나 잡고 그냥 탁 자야 돼.
산삼주. 와 죽이. 아 너무 좋다.
뜨끈하게 그냥. 이게 진짜 몸보신이에요.
한 번 오시면요 계속 오셔요.
예. 계속 와야 될 것 같은데 진짜로.
그럴 것 같아.
정말이에요.
이모 그럴 것 같아요. 저 진짜 처음 먹거든요 진짜.
전국에서 저희가 이렇게 수구레 맛집 딱 찾았습니다.
아 네.
오늘 네 군데 다니면서 정말 마무리 깔끔하게 딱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숙이네 소머리국밥 1인분 소머리국밥 8,000원이고요.
네.
그리고 수구레 탕 13,000원입니다.
1인분에 그렇죠.
네, 탕이랑 이렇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전골을 주문하셔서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 쌀쌀한 겨울에 여러분들 이제 몸보신 하실 때 딱 지금 이 타이밍입니다.
맞아요.
바로 숙이네 소머리국밥 와서 든든하게 함께 하시고 올겨울 거뜬하게 넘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까지 전국에서 맛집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린 MC 썸이었고요.
저는 MC 훈이었습니다.
여러분, 전국으로 놀러오세요.
오세요.